비궁은 수십 발의 유도로켓을 탑재하여 다수의 표적에 신속한 대응이 가능하며 발사 후 표적을 자동으로 탐지하고 추적하는 정밀 유도 무기이다. 특히 국지도발 시 침투를 저지하는 역할을 담당합니다. 현무3는 토마호크급의 순항미사일을 개발해 실전 배치하고 있다. 그동안 A에서 C까지 개량이 거듭되었으며 최종 개량형인 현무3는 1500km의 사정거리를 갖고 있다. 이스라엘제 스파이크 ER 미사일의 수신형인 스파이크 NLOS는 스파이크 미사일 시리즈 중 가장 긴 25km의 사정거리를 보유하고 있다. 기본적으로 발사 후 망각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다. 망각 시스템은 미사일을 발사한 뒤 목표에 도달할 때까지 지속적으로 유도할 필요가 없는 시스템이다. 또한 발사, 관측 및 업데이트 모드가 있기 때문에 장거리의 이동 표적에 대해서도 정확한 타격을 가할 수 있다. 타우러스 미사일은 독일과 스페인이 운용 중인 공대지 순항 미사일이다. GPS가 전혀 사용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다중적인 항법 장치를 통해 정밀하게 목표물을 표적할 수 있으며 이른바 메피스토라고 불리는 탄두는 여타 순항미사일에 비해 큰 장점을 가지고 있다. 메피스토 탄두의 건물 등의 표적의 건축 정보를 바탕으로 타우러스가 기폭해야 하는 층을 미리 입력하면 디지털 신관이 이를 바탕으로 정밀하게 탄두가 통과한 층을 카운트에 계획된 층에 도달하면 기폭하는 시스템이다. 따라서 복잡한 도심이나 주요 전략 건물의 타격에 매우 유용하며 이른바 참수작전에 특화된 미사일이라 할 수 있다.
500, 400, 탄착. 5, 4, 3, 2, 1. 네! 오케이! Splash, good hit, good hit.
이 영상을 지금 시청해주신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